아, 오늘 더운 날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가 개성로니엘, 에, 그리고 실장님, <laughs> 그리고 우리 요 최우수, 최우수 공인중개사님
네, 네, 네. 네.
예.
대표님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조사를 좀 <laughs> 해보겠습니다.
예.
역세권 이제 금정역 개성 로니엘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여기 아파트하고 그 오피스텔 같이 있는데 뭐 반반씩 있는 건가요?
네, 오피스텔하고. 아니요, 총 이백사십삼 세대고요. 아파트가 팔십 세대고 오피스텔이 백육십삼 세대.
음, 음,
동수는 백일 동, 백이 동 두 동으로 되어 있고요.
예.
저희가 이십이 층까지 있습니다. 네.
아, 그럼 두 동이면 한 동은 아파트고 한 동은 오피스텔 뭐 이런 식인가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정면, 예, 예, 섞여 있습니다.
그것도 막 섞여 있나요?
그러니까는 두 개, 두 동은 아파트가 일, 이.
예, 예,
그 다음에 삼, 사, 오, 육은 오피스텔. 그 다음에 일 동도 마찬가지로 일, 이는 아파트, 삼, 사, 오, 육까지는 오피스텔.
아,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음, 그럼 지금 총 그 호실은
이백사십삼 세대. 네, 네, 네.
이백사십삼 세대예요?
왜 삼 세대가 왜 나왔냐면, 저희가 이제 여기가 이 동이에요.
아, 예.
저희가 앉아있는 게 이 동인데, 일 동에 그 옥상 쪽, 그러니까 제일 그쪽에 세 개가 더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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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동이 더 있어가지고, 네, 세
음.
음.
동이 더 있어가지고, 거기가 이제, 그래서 이백삼십삼 세대가 됐어요.
아, 거의 세 세대, 삼 세대가.
네. 근데 거기 있는 세 동은 그 옥상에 바베큐장이라든가 정원 같은 거 꾸며놓을 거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이쁘게 꾸며놓을 건데, 그거를 사용하시기가 더 편하죠.
아, 아, 그래서, <laughs> 그렇게 거기가 제일
네, 그건 다 나갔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그, 예, 아까
좋은 자리.
좋은
<laughs>
존자님 벌써 다 나갔나 보네.
자리입니다. 네, 좋은 자리는 다 나갔죠.
아, <laughs>
이야, 인기 좋은가 보다.
네.
<laughs>
좋은 자리는 나갔고, 지금 거의 저층 위주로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아, 예,
음,
중간중간 튀어나오는 게 있으면 한 뭐 십오 층 뭐 이렇게 하는데, 거의 이제 거의가 저희 진행이 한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음,
진행.
음.
음.
<laughs>
그 역에서 걸어서 한,
여기서 걸어서 지금 한,
남자 거리를 한 삼 분?
아, 예, 한,
예,
저처럼 좀 짧은 사람은 오 분 정도.
예, 오, 오 분에서 한,
네.
예.
한 칠, 오, 칠, 오 분에 칠 분 정도. 예, 그 정도.
아, 예, 예, 예.
예, 그 정도 걸려요. 예.
그럼 뭐,
이제 앞으로 여기가 이제 지티엑스가 이제 신호선이 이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가 일, 일, 일 호선, 사 호선, 야, 교통이 아주 요지가 될, 요지지만은 또 앞으로 더 요지가 될 수 있는 곳이라는 거죠.
예, 예. 음,
맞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그, 또 요 앞 주변에 또 재개발해서 아파트 들어서고 하면은 나중에 그 부동산 가치도 엄청, 어, 오르지 않을까, 아, 그렇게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실장님, 여기 뭐 한번 설명 좀.
<laughs> 예.
아,
요거 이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여기가 지금 재개발 지역으로 다 지정이 다 있는데 여기서 하지 마시고 이쪽에 한번 벽면을 보고 갈까요?
아, 예, 예, 그, 그러시죠.
그러니까 저걸 보는 거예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 돼요.
예, 예.
한번 저 보면서.
저희가 이제 구조를 보시면 지금 우리가 현재 서 있는 데가 이동입니다. 지금 여기 이 자리가 이동, 여기, 여기 우리가 여기, 여기 있고요.
아, 예, 예. 음,
앞에 쪽에 이제 이게 이동, 일동.
음,
그 다음에 아파트가 지금 칠 타입, 칠
음,
음,
타입이 일 호가 되, 되는 거고요.
음,
아,
네. 팔 일이 지금 이 호가 되는 거죠.
음,
여기, 여기는 이제 따로따로 관리가 돼 있으니까.
아,
음,
음,
그 다음에 오피스텔은 팔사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음.
이쪽, 요쪽 면하고 저쪽
아,
양,
면이거든요.
아, 옆에,
양라인.
네네네.
옆에.
요쪽에 삼, 사, 오, 육 쪽으로 있습니다. 상가 여기,
어, 그
아, 아.
네, 네.
양가에는 이제 오- 오피스텔로 돼 있고.
네네네, 맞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지하철을 볼 수 있는 그 view고요.
네,
그 다음에 네, 지하철 view입니다.
지하철 view네요, 그럼. <laughs>
그리고 저희 여기는 금정초등학교 쪽을 보고 있습니다.
어,
예.
금정초등학교. 지금 이쪽도 개발을 하긴 하겠지만 시간이 좀 있어야
어,
네,
되니까 뭐 영구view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음,
네,
음,
지하철 라인도 요즘에는 그 자재들이 좋아서 안 들려요. 이따가 더 보시게 됐지만 안 들렸기 때문에 이쪽 view도 영구 조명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네. 음.
음,
여기를 좋아하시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쪽 view를.
아, 이쪽이요?
오피스텔 view가 좀 좋습니다. 네네.
지하, 지하철 쪽으로?
네, 아파트는 앞쪽으로 저기 이제 에이씨 호텔하고 앞으로 저기 행복주택이 생길 건데 그쪽으로 바라보는 거죠.
네, 네, 네. 음,
방향은 이렇게 정남향 쪽.
네, 남향이네.
약간 이렇게 꺾어져 있기 때문에 햇빛이, 네, 네, 남향 맞습니다.
그렇죠. 저희 남향이에요. 예, 정남향. 예.
그리고 주변에 지금, 네, 지금 현재 우리가 위치가 이거고요.
음, 주변.
음,
도보로 오 분 정도로 하시면 되고, 지금 현재 여기가 지금 개발 요쪽에 지금 히스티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음, 예, 그렇죠. 예, 예,
확정이 됐고, 지금 여러 회사들이 지금 현수막도 막 붙여 있고, 이제 자이라든가 여러 가지 회사들이 여기를 차지하기 위해서 지금 현수막 올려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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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만약에 여기 같이 들어오면 완전히 엄청 대단지가 되겠죠?
그렇죠. 예,
음. 그다음에 이쪽도 지금 개발하고 있고, 이제 이거 여기는 건설회사들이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예.
네. 그리고 저희 이제 주변 시세를 보시면, 어, 이쪽에 이제 힐스테이 쪽.
실스테 지금 현재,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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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당시 이천이 년도에 입주를 했는데 지금 칠억 정도에 거기가 이제 입주를 했는데 지금 십이억, 십삼억 이 정도, 거기도 오피스텔하고 아파트가 같이 있는 거거든요.
음, 예, 맞아요. 예,
근데 저희도 현재 이제 똑같은 평수긴 하지만, 어, 시대 차익을 분명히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른 데 비해서 한 삼억 정도, 이억 정도 저렴한, 저희가 시-, 시공하고 시행을 같이 하기 때문에 중간 마진을 약간 뺐기 때문에 더 저렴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 금정동 푸르지오, 여기도 지금 현재 다 분양이 다 된 상태고요.
음,
교통은 그렇게 딱 좋지는 않죠. 그런데 지금 십, 십일억, 십이억 정도 나가고 있고요.
음,
음,
초등학교도 여기도 금정에, 군포에 해당되기 때문에 여기 금정 초등학교로 와야 돼요.
음.
여기도. 여기 안양, 예, 가까운 데로.
음, 어, 가, 어, 가깝다.
가까워요? 예.
예, 우리가 제일 오 분밖에 안 걸립니다.
지- 어,
그렇죠.
걸어서,
예.
진짜, 어, 유리하다.
걸어서 오고. 네, 네, 네.
<laughs> 예, 예.
젊은 부부들도 괜찮고. 여기도, 여기는 학교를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가셔야 됩니다.
예.
음, 이게 또 큰 길이, 그 길 건너와야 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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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다른 데를 갈 수가 없어요. 이쪽에는 갈 수가 없어요. 지역상, 행정 지역상 여기로 가야 되는 상태고요.
예.
예, 예.
여기 히스테이도 마찬가지고 지금 거기 이제 학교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도 셔틀버스를 타고 금정초등학교로 옵니다.
음. 아, 음. 뭐, 여긴 걸어가면 되네. 그, 예.
네. 너무 좋습니다. 여기 역-, 역세권 교통도 좋고
어린이집도 있다, 옆에.
<laughs> 음.
예.
학세권이고 너무 모든 시설, 모든 게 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한번 저기 모델하우스
예,
그렇죠.
한번 볼까요?
한번 그걸, 그걸, 그걸 찍는 게
좀, 예,
어, 저희는 이제 보여주는 집이기 때문에 실제로 자재라든가 다 똑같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이제 더 중요하거든요. 예. 예. 우선 요거 하나 찍으시죠.
예. 아, 이거 뭐, 아, 이게, 아, 이게,
음. 평면도.
네.
아, 이게 단지, 요렇게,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네.
요렇게, 이게 빌딩 전, 전체고, 여기에, 아, 이게 아파트, 팔십일 평은 요렇게 돼 있고,
네. 이게 아파트. 오피스텔은 네 가지 타입이고요.
오피스텔은, 예, 예, 요렇게, 예, 예.
거기까지만 찍으면 돼요. 예. 메시, 실, 실물 같아서.
한번 같이 가보시죠, 뭐.
예, 그렇죠.
<laughs>
있습니다.
이사,
네, 네, 네. 그 저희가 어제 손님이 오셨는데 여기도 굉장히 넓, 넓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공간들이.
음.
음. 이- 그럼 입, 입주는 언제?
입주는 오월 입주고요.
오월달, 오월.
오월.
예, 오월 예정이에요.
그럼, 아, 그럼,
네. 오월 입주고요.
음.
예.
저희가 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는 고객들도 있으시니까 시월까지 유예를 좀 해드릴 생각이고요.
네.
음. 근데 요즘 같은 좀 불경기인데도 이렇게 잘 나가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 그 전에 우리가 번개 쪽에서도 저희가 분양을 했었거든요. 그때 좀 많이 나간 거죠.
예,
여기가 지금 오피스가 삼, 사, 오, 육 더 뒤쪽으로 이렇게 있고요.
아, 네.
예,
여기는 오피스텔 팔십 타입입니다.
네.
예.
넓겠네. 제일 넓은 거, 그러니까 넓은 거네.
어, 생각보다 넓어요.
<laughs>
실평수가 한 이십오 평 조금 넘, 넘습니다.
음.
스물다섯 평? 예.
음,
음.
그럼 여기가 아파트?
들어보시면? 아니, 오피스텔입니다.
아, 여기 오피스텔이?
팔십사 타입.
예, 예,
실평수 한 이십육, 오 평 정도 되고요.
예.
어, 신발장.
예.
신발
요즘에는 뭐 가구들이 이쁘게 잘,
예.
신발을 신고 가야
잘 돼 있으니까, 아니, 신발 벗고 들어가십니다.
예, 예, 예. 아이고, 신발도 다 넣어 놓으셨네.
<laughs>
<laughs>
화장실은 두 개겠네요.
네.
화장실 두 개겠네.
방 세 개, 방 세 개고 화장실 두 개고요.
방, 화장실.
저희 포베이, 포베이로 돼 있습니다.
아이고, 야, 오, 여기는
네.
네네.
화장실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가, 아이고, 이 view가 좀, 예, 예, 예.
네. 여기 영구뷰죠. 여기는 이제 지하철이 이제 계속 있는데 영구뷰인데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앞이 딱 막히질 않고 탁 트이겠네. <laughs> 예.
네. 여기 이제 수납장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놨고요.
수납장이에요, 수납장.
이렇게 수납장 보시면
그 오피스텔인데 밑에 난방 들어오나요?
다 들어옵니다.
다 들어져.
네, 요즘에는 허가가 났습니다.
<laughs>
요즘에는 허가가 나서 다 들어옵니다.
이야. 아이고, 여기 또 침실이 또 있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예.
방이 세 개니까요.
음.
아유, 예, 예, 여기는 옷장. 예.
네.
음, 아이고, 넓다, 이거.
그 저희가 서비스가 있어요.
예. 예.
일, 여기 오피스텔은 여섯 가지인데 들어오면 중문.
아, 그러면,
아,
이거 말씀드린 장, 요거 중문
<clears throat> 네.
예, 중문 있고, 아,
하나,
네.
예.
그리고 삼 단으로 해가지고 물건 왔다 갔다 편하시게 삼, 중문 서비스고요.
음, 음,
예.
그리고 저희가 거실은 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있게 우물형 천장으로 했습니다.
예.
아,
편하네.
네, 네.
<laughs>
에어컨, 에어컨은 매립형. 예.
에어컨은 저희가 어, 거실하고 안방하고 무상.
지금 매립형.
어,
근데 저희가 실외기를 네 대 거를 넣어놨기 때문에 그냥 선만 연결하시면 돼요. 저쪽 방을 하시게 되면은.
아,
네. 그 다음에 어, 어, 너무
어, 여기, 여기 거실 굉장히 넓어 보이네.
이 앞창 이쪽 터가지고, 네,
괜찮죠. 네.
음,
같이
신혼부부도 좀 괜찮고 노부부도 괜찮으세요.
오피스를 지금 엄청 넓은 거야.
음.
그리고 저 안에 세탁실.
저희가 세탁실. 네. 세탁실이고.
<clears throat>
아이고, 예,
주방은 이제 인덕션.
어, 그 다음에 서비스 중에 한 가지가 <clears throat> 아까 지금 에어컨 같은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인덕션 무상이고요.
음, 음, 식기세척기.
오븐 무상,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무상.
아무,
예, 예,
여기까지 저희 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아,
식기세척기.
돼요. 네.
아이고, 아이고.
사 인 정도 쓰실 수가 있어서 넓고 괜찮습니다.
그러네.
아,
예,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수조도 여자들 저처럼 키 작은 사람 물 튀잖아요.
아,
깊이
음, 아,
깊네, 깊네.
파가지고, 네, 깊이 파가지고, 네.
특이하네, 이게.
음,
요즘에는 이렇게 깊이 팝니다.
그러니까.
<laughs> 어, 그 다음에
음, 깊어. 그 다음에
음,
수납 공간도 잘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이게 이제 냉장고가 좋은 거.
네, 요즘에 김치냉장고, 냉장고, 아, 이게 냉동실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 아, 음. 이거는 이제 김치 냉장고고, 이 냉장고.
네네. 요거는 본인이 갖고 있는 거 갖고 오셔도 되고, 아, 이건 전시형입니다.
그렇지. 아니면 여기다 주문해가지고 또 이렇게
네.
음, 음, 사,
설치해달라고 할 수도 있고.
네네. 뭐 단체로 다 어차피 오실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예.
이런 거 하시면은.
이건 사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사야 되는 거죠.
<laughs>
예.
근데 우리가 하나 주는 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추후에 고객님 오시면 추후로
음.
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안방.
네.
그다음에 저쪽 이제 베란다도 있고.
베란다를
아,
베란다가 넓네.
요즘에 안 빼, 안 빼는 추세인데 뺐습니다.
그러니까, 넓어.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주부님들이 좋아하시게 수도꼭지도 여기 뺐어요.
아,
아,
이렇게 뺐는데 세탁기를 저걸 창고로 사용하시게 된다 그러면 세탁기를
예,
예, 여기다 놔도 되네.
이쪽에 내놓으셔도 괜찮고요.
아,
저기는 보일러실이고요.
음,
예.
개별 난방입니다. 난방은 이쪽에 개별 난방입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개별 난방.
화장실.
아이고, 여기 화장실 또 있다.
부부 화장실, 부부 욕실.
예, 부, 부부 화장 여기.
음. 이쪽이 여기다.
아, 근데 그러면 이, 이 오피스텔이 주민등록도 되는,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쵸. 옮길 수 있죠.
예, 여긴 돼요. 예.
어,
안 되는 데도, 안 되는 데 있는데 여긴 되는 거예요.
사업자를 내시면. 사업자를 내시고 나중에 하시면 다 옮길 수 있습니다.
음,
애들 학교 다녀야 되는데 안 옮기면 안 되잖아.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응.
그럼, 그럼 아파트하고, 예, 아파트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그럼?
샤워를 갈 때 옷을 탈의. 아, 아파트의 차이점 <laughs> 오피스, 사무, 오피스는 오피스라는 거예요. 사무실형 이잖아요.
맞아요. 오피스는 오피스예요.
<laughs> 예, 예.
사무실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주도 할 수 있고 다 한 거예요.
음.
예.
음,
저희가 이제 대출을 빼려면 오피스텔이 좀 많이 나와요. 사업자를 내니까.
음, 음.
음,
근데 추후 고객님이 오시면 말씀드리겠지만 이 사업자 품목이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일단 낸 다음에 나로 추가로 뭐 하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릴 거예요.
음,
음.
해- 우리가 했던 방법도 불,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서 대출을 많이 뽑으시면 되죠.
음. 그러니까, 예.
네.
지금 여기가 그런 분양가가 어찌 되죠?
여기 한 육억대입니다. 육억대.
육억, 어, 어,
네.
음,
괜찮은데.
네, 네, 네.
음.
<laughs> 아이고, 이거 굉장히 넓고,
그렇지.
주변 시세에 비해서 엄청 쌉니다.
어, 방,
싼 거죠.
네.
왜 이렇게 굉장히 넓어 보이죠? 왜 이렇게?
근데 고객님들 오시면 다 넓어 보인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파트보다 더 넓은 것 같은데, 스물다섯 평보다?
그러니까 팔십사 제곱미터잖아요.
네.
그 삼십이 평. <laughs>
근데 오피스텔은 서비스 면적이 없어서 이 정도만 하고요.
그러니까 있으니까 더 넓죠.
아파트는 서비스 면적이 있습니다. 칠 이, 팔 일인데 더 넓습니다. 한번 가서 아파트를 한번 보세요.
이거보다 더 넓어.
그러면 같은 평수에 아파트가 더 비싼가요? 여기?
그렇죠.
어, 더 커요, 근데.
아파트가 더 비싸죠.
서비스 면적가 여기 있어서.
아, 그러니까 분양가는 더 높은 거죠?
네, 칠억대. 네, 칠억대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음. 그러면 이게 일억이나 싼 거 아니에요?
어, 저희가 계산하면 한 칠천 정도 싸더라고요.
어, 그럼 다 아파트 지어지시 왜 오피스텔 하셨지?
아, 이렇게 여기가 이제 상업지역이잖아요. 땅값이 비싸잖아요.
아, 아, 예.
상업지역이라서. 사실은 우리가 오피스를 다 하려고 하다가 아파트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아파트를 넣은 겁니다.
음, 음,
이렇게 허가를 내기가 좀 힘드신가 봐요. 근데 어떻게 냈어요.
음.
음,
어.
자, 어쨌든 아파트는 이제 주거 목적으로 진 거고, 오피스텔이 그냥 사무실용 이런 거라든지, 네, 업무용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피스텔을 넣는 거지.
그렇죠. 사무실용으로 많이.
그다음에 이제 세제라든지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지.
음, 음,
이쪽에 이제 아파트는 어, 오피스하고 분리가 돼 있어서 이쪽에 네, 이쪽으로 돼 있습니다.
네. 아, 아파트 별로 있구나.
음,
또 바로 앞에 비상계단이 있을 수도 있고요. 요건 칠 이 타입인데요. 칠 이 타입인데 서비스 면적이 한 십 평 정도 돼가지고
그렇지.
음,
음,
실평수가 삼십일 평, 팔
음,
음.
이 타입은 서비스 면적이 여섯 평 정도 돼가지고 똑같, 평수가 똑같기 때문에 가격이 똑같습니다.
음, 음.
아,
음. 그 다음에 한 가지 다른 점은 신발장 똑같이 있고요.
예, 예,
여기 팬트리가 따로 아파트가 있다는 거.
예, 예,
음. 요거는 뭐 골프 가방이라든가 요즘에 자전거도 많이 타시니까
예,
그렇죠.
자전거라든가 등산용품 같은 거
예.
예,
요새는 아파트 이거 많이 하더라고요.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음,
그냥 수납 수 할 수, 아까 신발장하고 똑같습니다.
예,
음,
신발장은 똑같고요.
음.
이렇게 지금 이 평수가 아까 저 평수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 아까 저기는 방이 세 개였는데
네, 요것도 똑같이 포웨이 방 세 개입니다.
네, 방 세 개. 그러니까. 근데 이게 더, 예, 더 넓게 보여요.
구조는 똑같은데 사이즈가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넓게.
이건 아파트예요?
훨씬 넓으시죠?
예, 아파트가, 예, 아파트.
이거는? 이건 아파트고.
아, 구분을 하시게 되면 요거 아까 네, 네 짝이었잖아요. 다섯 짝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제 큰 크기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아까 지금 여기 똑같잖아요, 지금. 이쪽 갈수록 이제 틀려.
아, 똑같.
네.
가, 아, 왜 뭐가 다른지
<laughs>
여기 보세요.
한번.
요거, 요거를 보시면 알, 알 거예요. 아까 이거 네 개였어요. 네 짝.
예.
이건 다섯 짝. 이게.
아, 한 짝 더 늘어났네.
네. 근데 크, 좀 큰 거지. 커졌죠.
그렇죠.
네.
아,
예.
음.
어,
음. 거실 들어가시면 큰 거 느끼실 거예요.
어, 더, 더 넓어 보인다.
더 넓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가 이제 오피스텔을 틀린 게
여기도 엄청 넓.
음,
이제 이제 주거용으로 이제 아파트 진 거고, 오피스텔은 이제 그 사무용이나 이제 업무용으로 하면서 이제 취득세 이런 거 부분이 차이 있고, 또 뭐가 문제냐면은 대출이 오피스텔은 좀 자유로워.
음,
맞아.
음.
그런데 이거는 좀 그렇지 않아요. 그런 부분.
근데 같은 평수인데 넓이는 실제로는 아파트 더 넓다 이거예요?
예. 그렇죠. 예.
아, 서비스 면적.
서비스 면적이.
서비스 면적을 줘요. 아파트는 주거용은.
예.
지금 발코니를 지금 확장을 해놓은 상태고요.
아, 아, 아,
이거 아파트는 발코니 확장비까지 무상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주방이라든지 이 거실 넓잖아요, 다.
아, 아. 아이고, 바깥에, 이거 건너편에도 뭐 건물 짓고 있네.
네, 저희가 개성건설에서 사가지고 엘에이치에 넘긴 거고요.
예.
지금 행복주택 아마 들어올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
한 이십, 이십 층 정도까지 질 겁니다.
어,
지금 저희가 삼 층에 있는데 거의 한 오 층 높이가 될 거예요.
어,
음,
음,
왜냐면 밑에 골을 넓게 했기 때문에
음,
음,
삼 층인데도 괜찮잖아요.
음.
그렇죠.
뷰가 괜찮죠.
예.
야, 이 근처가 아주, 아주 뭐 업무 단지에다가 주택 단지가 되네, 거의, 그죠?
<laughs>
굉장히 개발이 많이 되는 곳이네, 이게.
계속 여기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앞, 음,
재개발이 같이, 같이 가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같이 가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앞으로 금정역이 많이 발전되게.
금정이 이제 평촌이나 번개보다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한 십 년 후에 보세요.
음,
거기는 잽이 안 될 겁니다. 여기요. 예. <laughs>
그래서 서울이나 이런 뭐 분당이나 이런 분들이 와서 투자 많이 하시고 가십니다.
예.
음,
어, 한 가지 다른 점이요.
<laughs> 예.
여기 이쪽 다용도실이 엄청 큽니다. 여기는.
더 크네.
어, 더, 더 커 보인다.
<laughs> 아까보다 더, 두 배 크죠, 두 배.
김장하셔도 될 거야.
그러니까.
어, 이게 더 커 보인다.
<laughs>
<laughs> 두 배 넘죠.
어우, 아까보다 더 넓네.
네네. 그거보다 한 일 점 오 정도 더 크고
아,
그렇지. 예.
어, 음,
주방도 길이도 다르고요. 아까처럼 똑같이 무상은 똑같고요.
음.
아파트는 이제 발코니 확장비까지 무상이라는 게 일곱 가지예요.
그렇지. 예.
네, 다른 건 다 똑같이
음,
예.
네, 해서 주는, 드린 거예요.
어.
그리고 아파트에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가 칠 위 타입은 창문이 포베이인데 창문이 있는 게 있고요. 팔 위 타입은 창문이 없습니다. 건물 구조상.
음,
네. 근데 이걸 선호하시는 분들 없어도 상관없다는 분들은 요즘 환풍기 같은 게 잘 돼 있기 때문에 문을 열고 살지는 않으시잖아요.
그렇지. 예, 예, 예.
이런 게 다 곳곳에 있기 때문에 그거 트시고 하셔도 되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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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 왜 이렇게 넓어 보이지?
맞아, 엄청 넓어 보이죠?
음, 한, 안방 보세요. 안방, 안방.
<laughs> 아유, 이, 어, 아,
똑같이. 아까하고 똑같으니까.
어, 여기는 안방이 크다. 어우, 예. 예. 아, 그러면 저, 아, 발코니를 저기를 넓히고, 여기는 발코니가 있고, 예.
네네. 네네.
여기, 여기, 아, 여기 이제
여기 주변분들이 학원 기르신 분들이 많아서
음.
화장실도 따로, 부부 화장실 따로 있고, 예.
여기 창문 있죠? 창문 있죠? 창문.
아, 이쪽에 창문이 있구나.
예.
네, 칠 위 타입이 창문이 있어요.
음, 그러네.
팔 일은 없어요. 근데
예,
음,
그거가 지금 샘플하우스가 안 돼 있어서
예.
음.
바닥재도 다 이걸로 할 거고요. 벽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바닥은 이게 뭐죠?
음. 마루목, 강, 강화마루.
강마루. 네.
강마루?
네.
강화마루.
요걸로 다 대체적으로 다 이걸로 하시고요.
아,
실크 벽지.
어,
벽지도 똑같이 이걸로 들어갈 겁니다.
어.
음. 실크 벽지가 제일 좋죠. 강화마루.
아니에요, 강마루예요.
정말.
강마루인가?
예, 강마루는 딱 붙여버리는 거고, 가물은 마루는 그냥 끼우는 거고, 예.
아, 강마루네. 붙여버리네. 그러니까 끼우는 건데.
그리고 이것도 수입 자저기 대리석인데 이것도 해드립니다.
음, 대리석으로 해.
네, 작은 거를 하시게 되면 검정이 싼, 싼데 큰 걸로 이렇게 딱딱 넣, 들어가서 요거까지
음,
음,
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걸로 옵션으로 넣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럼 옵션이 그럼 뭐 뭐 지금 총?
옵션은 앞, 이제 두 분, 그 다음에 오븐, 인덕션, 식기세척기 네 개잖아요.
음, 음. 오 분, 옵션, 식스, 네, 에어컨까지.
에어컨 두 대, 여섯 개, 그 다음에 발코니 확장비까지.
아, 음, 여기까지.
아파트는 이렇게 일곱 가지가 되고요. 오피스텔은 발코니 확장비 자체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만 빠지시면 여섯 가지.
네, 음, 그 차이네.
네. 네네, 그 차이예요.
네.
음.
두 개만 찍으면 되겠죠.
네.
예, 예.
더 많이 찍을 필요는 없고.
아.
뭐, 이 두 개면
네, 어차피 뭐.
이거 하시다가 편집하실 거죠?
충분하지요.
내가 말 버벅거리는 거.
네, 편집할 거예요. 아니에요, 다 편집해요.
아니요, 그- 그냥 통으로 나갑니다.
통으로 나갔으니 자연스럽게 했으니까.
<laughs> 자연스럽게 해야죠.
네.
<laughs>
<laughs>
아유, 이게, 아유, 여, 여기 뭐, 야, 이 부부가 오면 와 살면, 살거나 이 사업하기 되게 좋네요, 이거.
아니, 부부 아니래도 이제 자녀 하나,
음, 음. 한두 명 있어도,
신혼부부.
음, 둘 있던지, 둘, 자녀 둘 오고, 시, 저기 뭐 한다든지, 아니, 신혼부부, 신혼부부 살기 너무 넓고.
예. 음. 어, 너 되게 넓다. <laughs> 신혼부부 살기 너무 넓다.
<laughs> 예, 자녀 둘만 있으면 딱 맞잖아요. 방이 세 개잖아요.
자, 예, 그래요.
그게 딱 좋아요.
방 세 개잖아요.
예.
그죠?
이 주변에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예.
그래서 그분들은 이십오 평이 딱 좋다고 그러셔요.
음. 맞아요.
청소하기 귀찮다고.
예.
그래서 이십오 평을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예, 이 딱이다. 뭐 더 넓을 것도 없네요.
<laughs> 그러니까, 예.
네.
그건 삼십 평짜리도 있지 않나요, 여기?
아니에요. 딱 이거죠.
아, 없어요.
네.
이게, 이게
네.
아, 이, 이게 제일
팔십사가
네, 네.
낫네.
아파트는 저기 서비스 면적이 있기 때문에 삼십일 평, 둘 다 똑같이
제일, 예. 그러니까, 예.
음,
삼십일 평이고요. 실제로 사용하는 면적이.
예.
음,
오피스는 팔십사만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음, 아이고,
이렇게 두 종류.
<laughs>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아주 그냥,
아직 뭐 건, 하긴 좀 바닥도 지저분하고 하긴 하는데
예, 예, 예,
아니,
사월 말 정도 저희가 준공이 날 겁니다. 준공 때문에 지금 바빠요.
예. 아이고, 아이고, 바쁘시구나.
그죠.
네.
다음에 손님 오면, 예,
네네.
직접 모시고 오면 돼요.
자, 잘 좀 설명해 주시고, 그, 대출 관계 혹시 이제 그런 것도 좀 잘 도와줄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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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출이나 이런 거 다 은행 연결할 거고요.
아, 예,
네. 뭐 시뮬레이션으로 고객님이 원하시면 대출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분들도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 물건을 넣어서 시뮬레이션 돌려서 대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이제 계약금 넣으시고 하면 또 따로 선물도, 선물이라고 할까?
음.
선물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시는 분한테 또 지원금들이 있으니까 오셔서
아, 예,
음.
상담하시면 지원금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아, 그러죠. 예.
<laughs> 네, 일단 오셔야 돼요.
일단 오셔서 한번.
<laughs> 그렇죠.
그래야지 구분 사정하고 다 해서
예.
예.
의논을 해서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예. 그럼 오늘 그 시- 오, 오- 오현리 실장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에, 다음에 또 저- 저 친절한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시간 내주셔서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이제 뭐 더 돌아가야죠, 뭐.
네.
예, 예.
그럽시다.
그럼 뭐 가보겠습니다.
한번 가시면서 시간 재보세요. 몇 분 나오나.
예,
예, <laughs> 예, 그럴게요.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예.
네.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저 그 대표님 그러면 이제 고객님이 오시면 대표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잘 해주시고, 예, 오현리 실장님하고 얘기를 잘 해가지고, 예, 좋은 조건으로 이렇게 이게 편리하게, 예, 들어올 수 있도록, 예, 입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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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 아, 당연하지요.
예. <laughs> 예, 여기가 바로 개성 로니엘이라는 금정역에 있는, 어, 새로 분양 중인, 어, 개성로니엘, 어, 오피스텔과, 아, 아파트, 어, 예, 건물 두 동이 이렇게 크게, 예, 지금 한창 건축 중입니다.
<laughs>
사월 말에 분양이라고 그러네요. 아, 그 입주가 가능하다고 그러네요. 준공이 되고 오월부터 입주가 된다고 그럽니다. 아이고, 예, 요 앞에도, 아, 예, 예. 로니엘을 볼 수 있네요. 예, 아, 아. 이야. 아이고, 지금, 아이고, 이게, 아이고, 지금 뭐, 바닥 공사도 열심히 하는 중이네요. 예. 아이고, 지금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막바지 공사를, 예, 어우, 높은 이십이 층입니다. 어, 공사를 막 하고 있습니다. 예. 이야. <clears throat> 지하 오 층 주차장이 지하 오 층까지.
지하 오 층까지.
오.
지하 오 층이 충분하죠.
예, 예, 예.
자, 됐습니다.
예. 하여간 오늘, 예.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아, 이거, 어,
예.